내 집 장만 홈다이렉트.
안녕하세요. 홈다이렉트의 홍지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동의 복층형 아파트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십일 층 건물에 열아홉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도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다 이용 가능해요. 중동역 도보 칠 분, 신중동역은 도보 십삼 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 반경 사백 미터 내에 초중고등학교도 다 인접해 있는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복층형 같은 경우에는 입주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가 워낙 높기 때문에 실입주금 최소 입주금으로 칠백만 원만 있으면 내 집 장만 가능하세요. 물론 개인 상황에 따라서 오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최소 입주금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테라스에 복층형 꿈꾸셨다면은 빨리 보러 나오세요. 그리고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굉장히 튼튼하게 지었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 내진 방화 설계까지 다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내부 모습 빨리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어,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요. 키 큰 신발장 세 칸 이렇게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고, 어, 반대쪽 보시면은 이렇게 옷매무새 체크하실 수 있게 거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의자 형식으로 해서 아이들 신발 신을 수 있게 준비되어 있어요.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 굉장히 넓고 밝습니다. 거실 가로폭은 삼천칠백오십 나오는 사이즈고요. 보시면은 아래쪽에 헤링본 시공으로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요. 각종 컨트롤러 장치는 이쪽 벽면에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케이씨씨 이중 창호로, 어, 준비되어 있고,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드립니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탄탄한 느낌의 그런 집이고요. 소파를 놓으신다면 이쪽 자리가 적당할 것 같아요. 육 인 소파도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요. 티비도 칠십 인치 정도 티비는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앞쪽에 보시면 밝잖아요. 막힘 하나도 없이 정남향 집이기 때문입니다. 테라스가 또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따 보여드리고, 이 거실 쪽에서 보시면은 복층 계단이 좌측에 보이고요. 앞쪽에 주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 굉장히 긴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일자 형태인데 주방 길이만 해도 사천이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큰 주방이고요. 여기 식탁도 아래로 식탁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창문 준비되어 있어서 환기가 너무 잘 될 것 같고 삼 구 인덕션 후드 기본 옵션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수납장 굉장히 넉넉해 보이죠? 화이트 수납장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전자레인지 밥솥까지 놓을 수 있는 자리 나오고요. 싱크볼은 사각볼로 깊이감 있는 걸로 넣어드렸어요. 창문 이쪽에 있어서 바깥 구경도 하시면서 설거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냉장고 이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린다고 해요. 우리 이쪽에 있는 테라스 한번 보러 갈게요. 네, 테라스 첫 번째 테라스가 나오네요. 이렇게 막힘 없는 이런 뻥뷰의 테라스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저 멀리 리첸시아도 보이네요. 지금 한창 꽃필 때라 너무 예쁘게 보이는 것 같고, 여기 아래쪽도 테라스가 있지만 다른 쪽도 테라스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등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내부 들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 굉장히 크죠. 보시면은 바닥 헤링본으로 똑같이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삼천삼백, 삼천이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채광창 역시 남향이고 천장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어요. 여기 바로 안방 옆으로 해서 메인 욕실 있는데 해바라기 부스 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샤워하시기 좋을 것 같고 젠다이 선반 수납 넉넉하고요. 워시건이랑 그리고 단차 시공까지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보러 갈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굉장히 커 보이는데 이천팔백, 이천칠백육십 나오는 사이즈고요. 여기는 각방 온도 조절 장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채광창도 크게 막힘없이 뻥 뚫려 있고요. 거실 앞쪽에 테라스 보러 갈게요. 거실 앞쪽 테라스는 앞쪽은 좀 좁고 저 뒤쪽은 좀 폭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하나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 막힘없는 뻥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 보시면은 초등학교 저 멀리, 그리고 여기 앞에 중학교까지 해서 초중학교 정말 다 인접해 있는 학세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복층 올라갈 건데 복층 보시면은 옆에 이렇게 수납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청소기나 안 쓰는 용품 넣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층 한번 보러 갈게요. 복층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 있으신 어르신들 무릎 관절 안 좋잖아요. 왔다 갔다 하시기에 굉장히 편할 걸로 보여져요. 네, 복층입니다. 복층도 굉장히 개방감 느껴지는데 이게 이 층 층고입니다. 합법 복층이고요. 아래는 바닥 헤링본 시공되어 있고 굉장히 밝습니다. 남향이라. 여기에도 조그맣게 이 인 소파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종 컨트롤러 장치 이쪽에 준비되어 있어요. 남향 채광이라 너무 좋은데 테라스 이쪽에 이렇게 보여요. 근데 이게 그 옆쪽에 세탁실하고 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올라오실 때 예쁜 등도 있고 일괄 스위치 버튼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환기될 수 있게끔 이렇게 창도 준비되어 있고 해바라기 부스 따로 되어 있어요. 그 샤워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보시면은 젠다이 선반까지 굉장히 넓은 욕실이고요. 뒤쪽 보시면 이렇게 간이 주방이 준비되어 있어요. 간이 싱크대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 해서 세탁실 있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바닥 보세요. 굉장히 깔끔하게 타일로 줄눈 시공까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좌측에 일 등급 보일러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나가 보시면은 열고 닫고 하시기가 편한데 이렇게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위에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이천팔백, 이천팔백 나오는 정사각형 방이고요. 자녀방으로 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 한쪽에 이렇게 샤시를 통해서 나가면 이 층에 있는 테라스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번째 방입니다. 이천팔백, 이천구백 나오는 사이즈고요. 채광창 역시 크게 잘 빠져 있고 방 큼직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삼 정 가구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복층형이라 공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일단 방이 네 개고, 그리고 자녀분들이랑 두 세대 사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뭐 위에서 복층에서 얼마든지 뛰고 지내도 되고, 감정가 워낙 높아서 필요한 실입주금 최소 금액으로 맞춰드립니다. 문의 주시고요. 중동역, 신중동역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 칠 호선 라인, 백화점, 쇼핑센터 모든 인프라 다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복층형 아파트에 옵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